네, 반갑습니다. 계룡시의 부의장 조광국입니다. 황명선 국회의원님이 바쁜 국회 일정으로 제가 축사를 대독하게 되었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. 국회의원 황명선입니다. 제9회 자원봉사자의 날 기념행사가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오늘 이 자리는 우리 지역 곳곳에서 따뜻한 마음으로 봉사를 실천해 오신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감사의 뜻을 전하는 자리입니다. 여러분이 손길이 닿는 곳마다 희망이 피어나고 그 온기가 계룡시 공동체를 더욱 단단하게 세워왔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특히 한 해 동안 다양한 현장에서 묵묵히 헌신하며 지역사회를 밝혀주신 유공자 여러분께 깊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 여러분이 노력이 있었기에 계룡시는 서로를 신뢰하고 의지하는 공동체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 자원봉사는 이웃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행동으로 이어질 때 더욱 큰 가치를 발합니다. 여러분이 그 마음과 실천이 모여 우리의 일상을 밝히고 지역사회의 품격을 높여왔습니다. 여러분 한 분 한 분, 한 분 한 분의 시간이 모여 계룡시의 희망을 만들고 있습니다. 저 또한 국회에서 자원봉사자들의 활동이 더욱 존중받고 나눔과 연대의 문화가 지역 전반에 뿌리내릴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 기념행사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계룡시와 자원봉사센터 김은영 센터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. 자원봉사자 여러분 덕분에 우리 지역은 언제나 따뜻하고 내일은 더욱 희망으로 채워집니다. 각 가정에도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2025년 12월 11일 국회의원 황명선 대독 감사합니다.